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기준으로 스텔라루멘 엑스엘엠에 대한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안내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은 단순 참고용이 아니라 보유자분들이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한 직접 소통 창구이니 개별 대응이나 자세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스텔라루멘은 약 오백오십 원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칠월 중순 급등 이후 고점에서 하락 조정을 거쳐 현재는 바닥 다지기 후 요 재반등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구월 들어서면서 거래량은 이전보다 다소 줄어들었지만 가격은 서서히 저점을 높여가고 있어 기술적 관점에서 의미 있는 움직임이 관찰되고 있죠. 일봉 차트상으로 봤을 때 오백사십오 원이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으며 위쪽으로는 육백 원 초반까지 단계적인 저항 구간이 분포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 급등 이후 하락세가 멈춘 오백 원 부근은 단기 바닥권으로 인식되고 있고 이후 반등 시도가 구월 초부터 반복되고 있죠. 특히 이번 오백오십사 원 돌파는 단기적인 강세 시그널로 해석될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위쪽 저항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은 영상 상담 번호로 별도 문의를 주셔야 상세한 전략 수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술적 흐름 외에 스텔라루멘의 펀더멘털도 최근 다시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스텔라는 단순 송금용 코인이 아니라 cross-border 결제의 실사용 기반을 이미 갖추고 있는 몇 안 되는 알트코인 중 하나죠. 특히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 일부 지역에서는 스텔라 기반 송금 서비스가 실제 운영 중이며 이에 따른 네트워크 활동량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여기에 더해 최근 스텔라 재단은 미국 및 유럽 일부 금융기관과의 협업을 통해 CBDC 인프라 구축 관련 테스트를 병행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소식은 최근 스텔라루멘이 USDC 스테이블 코인과의 통합을 확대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히 결제 시스템에서의 편의성을 넘어서 글로벌 디지털 자산 유통 생태계에서 스텔라가 중간 매개체 역할을 강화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처럼 실제 사용처가 있는 코인들은 단기 조정이 나오더라도 시장 전체가 반등할 때 빠르게 회복하거나 오히려 선행 상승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도 스텔라에 우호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dominance가 정체되거나 하락할 경우 스텔라 같은 중대형 알트코인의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으며 그 중에서도 스텔라는 높은 유동성과 거래소 상장률, 실사용 기반 등을 감안했을 때 리스크 대비 반등 여력이 비교적 우수한 편에 속합니다. 그러나 조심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육백 원 부근은 과거 강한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를 돌파하기 위해선 거래량이 뒷받침되어야 하며 단기 급등보다는 천천히 계단식 상승 흐름이 나오는 것이 더 긍정적인 시나리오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오백사십오 원이 무너지게 되면 오백이십 원, 오백 원까지도 조정 가능성이 열려 있으므로 현재 구간에서는 이탈 여부에 따라 전략을 유연하게 조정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 스텔라루멘은 바닥 다지기 이후 반등 초입에서 방향성을 탐색 중인 단계입니다. 자, 기술적으로는 단기 추세 전환 가능성이 생겼고 펀더멘털 측면에서도 글로벌 파트너십 및 CBDC 프로젝트, 스테이블 코인 통합 확대 등 긍정적 뉴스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급등을 기대하기보다는 점진적인 우상향 구조 속에서 전략적으로 매매 타이밍을 포착하는 접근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됩니다.
보유자 입장에서는 불안감보다는 기대감을 가져볼 만한 시기이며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분들도 단기 지지선과 거래량 흐름을 함께 고려한 분할 접근이 적절하겠죠. 하지만 영상에서 모든 타점이나 전략을 다 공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정확한 진입가나 어, 손절 기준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안내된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개별적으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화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장면 하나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앞으로의 코인 투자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보이는 이 이미지, 그냥 홍보 이미지처럼 보이시겠지만 여기 안엔 실전 매매에 바로 적용 가능한 정보 시스템이 전부 담겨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 직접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왜 지금 이 정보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지, 왜 이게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실전 수익을 위한 무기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 왼쪽 메뉴 보세요. 빨간색 라이브 표시 보이시죠? 이게 무슨 뜻이냐? 저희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을 통해서 실시간 대응을 드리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정보가 빠르면 무조건 유리한 시장에서 이 실시간이라는 속도는 곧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시세가 터지기 직전 혹은 조정이 나오는 순간 바로바로 매수매도 전략을 안내드립니다. 단 일 분 차이로 수익과 손실이 갈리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야말로 핵심 중 핵심입니다. 그 아래 파란색 글씨로 강조되어 있는 실시간 완벽 대응, 단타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빠르게 잡아주고 급등 시그널이 잡히는 순간 바로 알림을 드립니다. 시장의 흐름이 변할 때 가장 먼저 포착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까지 바로 제공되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샵단타 위주 종목 추천이라고 적혀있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즘같이 하루에도 수십 번 시세가 바뀌는 코인 시장에서는 장기 보유보다는 단타 전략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특히 세력, 매집 후 급등하는 코인을 단기 포착해서 정확한 타이밍에 진입하고 익절하는 방식, 이게 바로 저희가 가장 잘하는 영역입니다. 급등 시그널 실시간 알림, 이건 말 그대로 저 세력의 자금 흐름, 매집 흔적, 거래 패턴 등을 종합해서 급등 직전의 코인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저 차트 몇 개 띄워놓고 감으로 찍는 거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어, 시장을 분석해서 시그널이 뜨는 순간 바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은 그걸 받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차트 분석이라는 단어가 보이죠. 자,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차트 분석은 할 수 있다고 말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차별화된 분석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이평선, 볼린저 밴드 같은 기본 분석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세력의 매집 구조, 평단 분포, 거래소별 호가창, 시장 반응 예측까지 정밀하게 분석해서 드립니다. 이건 그 어떤 자동화된 봇도 따라올 수 없는 사람의 분석이고 경험의 결과입니다. 차별화된 차트 분석이란 단순히 가격의 흐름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숨어있는 의도를 파악하는 겁니다. 왜 이 시점에 거래량이 터졌는지, 왜 특정 지지선에서 반복해서 반등이 나오는지 그 이유를 알고 들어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어, 저희는 그 이유를 정확히 짚어서 분석드립니다. 그 아래 보시면은 당일 추천 종목 차트 제공이라는 문구가 있죠. 하루에도 여러 개의 코인을 분석하고 그중 가장 신뢰도 높은 종목을 선별해서 그날그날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말로만 이거 좋다 하는 게 아니라 차트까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준과 이유, 타이밍까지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따라오기만 해도 실전 매매 감각이 생깁니다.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은 실제 공유되는 예시 메시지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코인 추천이라는 타이틀 아래 뭐 종목명부터 현재가, 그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세팅되어 있죠. 그냥 느낌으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매수 타점, 손절 기준, 익절 목표까지 전부 숫자로 세팅된 전략입니다. 거기에 추천 사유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또 이 사유가 진짜 핵심이에요. 단순히 올라갈 것 같다 정도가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오늘 공략하는지, 어떤 뉴스나 이슈가 있는지, 어떤 기술적 근거가 있는지, 타겟 가격대는 어디고 그 이유는 뭔지 전부 서술되어 있습니다. 이런 정보를 받게 되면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니라 매매의 구조 자체를 이해하게 됩니다. 즉 시장의 본질을 읽는 시야가 생기고 전략적인 투자자로 성장하게 됩니다. 초보자든 경험자든 이 시스템을 한 번만 경험해보면 이래서 사람들이 여기 모이는구나 라는 걸 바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정보는 마지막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지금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내용은 세력, 딱 이 한 단어면 됩니다. 지금 바로 보내세요. 그러면 어, 이 전체 구조, 안내, 참여 방법이 전부 자동으로 발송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혹시 문자 보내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를 주셔도 똑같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채팅으로 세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이 시장에서 정보를 빠르게 받고 분석을 이해하고 이 전략을 갖고 매매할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이런 서비스가 왜 무료냐고? 맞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시스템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더 많은 분들에게 진짜 실력 있는 매매 시스템을 경험하게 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지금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유료화가 되면은 이 조건으로는 절대 참여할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손엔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문자, 단 한 번의 메시지, 그걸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막연한 매매, 감정적인 진입, 근거 없는 손절로 계좌를 소모하지 마세요. 제대로 된 전략, 정확한 진입 타점, 빠른 대응으로 투자자의 길을 걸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세력, 이 단어 하나로 시작해보세요. 혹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됩니다. 기다려주지 않는 시장에서 지금 움직이는 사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